안녕하세요. 무지개 다육입니다. 무지개 다육이가 이제 다육이가 어, 너무 많아서 놓을 자리가 없어서 이제 다육이 쇼핑은 못한다고 얘기를 한 지가 엊그젠데, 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갇혀 지내다가 아 너무 답답하고 봄인데 그렇잖아요. 그래서 나가보자. 근데 다육맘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나가서도 가는 곳은 다육이 농장이나 화분 가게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육이 농장을 왜 갑니까? 뭐 갔다가 빈손으로 안 오는 건 뻔한데. 근데 다육이 농장만 갔다 왔으면 <laughs> 다행인데 갔다 오다 보니까 화분 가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그곳에 들려서 이렇게 화분을 하나 두 보따리 사갖고 왔답니다. 제가 어떤 화분을 사갖고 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이게 예뻐요, 화분이. 그죠? 또 이렇게 생긴 화분을 또 하나를 샀답니다. 음, 이건 좀 사각 화분이네요. 사각 화분. 어? 이런 아이를 하나 또 샀답니다. 그래서 정말 화분은 아무리 있어도 계속 모자르는 게 화분이잖아요. 어? 전부 같은 풍인가 봐요. 제가 이런 풍을 좋아하나 봐요, 화분을. 어? 요런 아이, 요런 아이를 하나 샀고요. 그리고 아, 제가 이제 이렇게 언박싱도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똑같은 아이네요. 이거 네 개 산 것 같아요. 어, 가격도 조금 여기 저렴하고 쓸만하고 그래서 또 이렇게 생긴 아이. 이게 안에는 이렇게 유약, 유약칠이 안 돼 있어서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
또 이렇게 생긴 아이. 같은 아이인데 색깔만 다른 겁니다. 얘랑 같은 아이인데 색깔만 다른 거. 음. 어, 요 아이를 또 그게 똑같은 색깔을 다섯 개, 어, 네 개인 줄 알았더니 다섯 개를 데려왔네요. 어, 다섯 개. 음, 아까 그 아이처럼 생긴 아이, 요 아이. 요 아이 참 예뻐요. 음, 다 똑같이 생겼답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. 예쁘죠, 요거. 네. 어, 요런 아이. 요 아이. 화분을 이렇게 데려왔어요. 근데 화분이 또 일곱 빛깔 다육이님한테 또, 어, 네 개 주문해 놓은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것들은 또 화려하게 쓸 일이 있겠죠. 그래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네 개를 데려왔고요. 어, 그러면 제가 이제 다육이는 놀 자리가 없어서 과연 다육이를 안 데려왔을까요? <laughs> 다육농장을 갔는데 아, 그냥 왔을 리가 없겠죠. 그래서 제가 데려온 다육이를 한번, 아, 근데 화분을 사러 먼저 간 게 아니고요. 사실은 이 농장을 먼저 갔다가, 어, 농장에 조금 저희가 집에서 점심 먹고 조금 놀다가 조금 늦게 갔거든요. 그래서 너무 늦었는지 이제 물건이 이미 다 빠져나가고 얼마 없더라고요. 요 아이들을 오십 퍼센트 세일한다 그래서 갔는데, 어, 별로 없어서 에보니는 두 아이만 샀고요. 그러면 요 두 아이만 사고 와야 되잖아요. 놀 자리도 없다고 분명히 얘기했으면서. 그래서 뭐 입고 지방에서 쇼핑했다고 해놓고, 아, 그 말한 지가 어, 며칠이나 지났다고요. 정말 부끄럽습니다. 근데 요 아이가 모산이잖아요. 근데 이 모산이 잘 달가지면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쁘지요. 그래서 또 요 모산을 외면하지 못하고 또 일곱 포트를 데려왔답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신상품인데 요 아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요 아이 사고 싶었었거든요. 그래서 또 어, 저 모산을 사고 나니까 모산 옆에 요 아이가 있는데 또 얘만 두고 오면 또 얘가 섭섭할 것 같고, 그래서 또 요 아이를 어, 다섯 포트를 데려왔어요. 요 아이는 또 가격이 좀 있는 편이라서 다섯 개, 다섯 포트만 데려왔는데, 제가 생각하는 이름하고 그 농장주님이 가르쳐주는 이름이 달라서 제가 요거를, 음, 정확한 이름은 자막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요 홍서리, 제가 요거 홍서리, 홍서리 하나, 백서리 하나 사고 싶었는데 백서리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 홍서리만 세 포트 가지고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문가디니스, 집에 문가디니스가 <laughs> 어, 그렇게 많이 있는데 이 문가디니스가 싸다는 이유로 또 이렇게 가격이 착하다는 이유로 이렇게, 어, 쌍도, 어, 삼두로 돼 있는 아이들 세 포트를 데려오고요. 저 온슬로우 데려온 거 보세요. 온슬로우가 있었으면 아마 더 데려왔을 거예요. 근데 온슬로우가 없어가지고 다섯 개만 데려왔습니다. 그 다음에 플로리디티, 플로리디티도 어, 별로 없더라고요. 거기가 이제, 어, 거의 다 물건이 나가고 없더라고요. 그래서 플로리디티 두 개 하고 나머지는 다 이게, 어, 멀로입니다. 멀로를 다 데리고 왔습니다. 멀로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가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데리고 왔습니다. 어, 정말 <laughs> 여러분 제가 한 입 갖고 <laughs> 거짓말을 했네요. 뭐 쇼핑 놀 자리가 없다고 해놓고 며칠 지나지도 않아서 또 이 아이들을 쇼핑을 해서 데려왔습니다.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